예수님은 포도나무, 나는 가지. 포도나무 위에 꼭 붙어서 아름다운 열매 맺을래요. 주렁주렁주렁 열매 가득 주님께 영광 돌릴래요. 예수님은 포도나무, 나는 가지. 포도나무 위에 꼭 붙어서 아름다운 열매 맺을래요. 주렁주렁주렁 열매 가득 주님께 영광 돌릴래요. 온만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온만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지나간 한 주도 저희들을 지켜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저희가 마음을 모아 찬양하고 기도하고 전도사님을 통하여 들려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말씀에 귀 기울이게 도와주세요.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좋은 주사가 만들어져서 코로나를 잘 이겨내고 저희가 함께 모여 예배드리고 또 친구들도 만나서 놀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저희에게 엄마와 아빠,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 언니, 누나, 형, 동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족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친구를 사랑하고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는 저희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오월 주제 말씀을 손동작과 함께 외워볼게요. 우리 친구들도 따라해 주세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유치부 친구들, 오늘의 하나님 말씀 같이 읽어보아요. 너희 아버지와 어머니를 잘 섬겨라. 그러면 나 여호와 하나님이 너희에게 준 이 땅에서 너희를 오래 살게 할 것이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모세가 시내산으로 올라갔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열 가지 약속들을 돌판에 새겨주셨어요. 이것을 십계명이라고 불러요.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셨어요. 이웃을 사랑하여라. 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셨어요. 돌판에 새겨진 열 가지 말씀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을 통해 우리를 돌보시는 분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도 말씀해 주셨어요. 돌판에 새겨진 다섯 번째 말씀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공경은 귀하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마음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할머니, 할아버지, 아빠, 엄마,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분들을 귀하게 소중하게 여기라고 말씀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어버이 주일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듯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돌보아 주시는 분들께 감사해요, 사랑해요 라고 표현해 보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이 시간 함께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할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해요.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를 돌보아 주셔서 참 감사해요.
오늘은 하나님께서 돌판에 새겨주신 말씀을 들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라는 그 말씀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 곁에 나를 사랑하고 나를 돌보아 주시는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가 있어서 참 감사해요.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분들을 귀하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오월이 되었어요. 우리에게 날마다 좋은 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몸도 마음도 건강하고 튼튼하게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매일매일 삶 속에서 좋은 날씨만큼 따뜻하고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가득 가득 마음에 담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